구원은 마른 땅으로 끄집어 올리는 겁니다. 이것을요, 다르게 조명해 보면 애굽에서 홍해바다를 건너는 모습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에 빠져 들어가는 것입니다. 그러나 반대편 가나안 쪽에서 봤을 땐 마른 땅에서 끄집어 올리는 겁니다. 마른 땅에서 올라오는 겁니다. 그게 구원입니다. 다르게 보면은요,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, 예수님을 끄집어 올렸더니, 마른 땅으로 끄집어 올렸더니 그를 따르는, 그를 믿는 모든 자들이 다 살아나는 겁니다. 그것이 구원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 백성입니다. 그래서 계시록 21장 1절 말씀에 보면 이제 더 이상 새 하늘 새 땅에선 더 이상 바다가 없었더라. 왜 그런 겁니까? 바다에서 끄집어 올릴 인생들이 없는 겁니다. 새 하늘 새 땅 완성된 하나님 나라에서는 이제 더 이상 바다가 필요 없습니다. 혼돈이 없습니다. 끄집어 올릴 인생이 없습니다. 끝난 것입니다. 그러니 더 이상 그 영적인 바다는 없는 것입니다. 그러기에 구원은 어둠에 자녀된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무트로 끄집어 올리시는 것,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함께 동행하고 동반할 때 바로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겁니다.